안녕하세요. 중국 창업연구소 씨에스알 김재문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다음 달이면 한 달만 남았네요. 다들 잘 마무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오십팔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입니다. 희소금속에서 존재의 가치를 배운다인데요. 최근 몇 년 사이 미중 무역 갈등이 초래될 때마다 중국에서 꺼내든 카드가 있죠. 희귀 원자재 희토류입니다. 세계의 산업시장이 반도체와 전기차가 대두되면서 그에 필요한 희소금속들에 대해 각 나라마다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며 중국의 경제 발달에 따라 수요가 증가되다 보니 점점 가속화돼서 희소금속 쟁탈전까지 보이는 양상이지요. 어느 나라에서나 압도적인 역량을 가진 것에는 높은 평가와 아울러 그에 상응한 보답이 따릅니다. 그러나 압도적인 위치와 힘을 가지기 위한 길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의 저자는 치과 의사로서 치의학 박사이자 동시에 경영학 박사 학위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자 스스로 이미 자신을 희소금속화한 거죠. 병원도 제조업체나 주로 취득하는 아이에스오 인증까지도 갖추고 있었으니까 말입니다. 개인에게도 이런 공식을 적용해서 스스로 희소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한다면 분명 자신의 존재마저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한 최신 정보와 기술을 익히고 어학 능력도 갖추어서 자기 개발을 꾸준히 유지해 나간다면 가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희소금속화시킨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피터 드래커인데요. 대학에서 법학을 전공하였으나 배움을 통해 역사, 미술, 종교 등 여러 분야로 범위를 넓혀갔죠. 결국에는 어느 누구도 시도조차 못한 미래학, 사회 생태학 영역까지도 개척을 했으니까 말입니다. 그의 끝없는 배움은 희소를 뛰어넘어 그야말로 유일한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주제에 따른 세 가지 핵심 사항입니다. 첫째, 사람의 사고와 행동 양식, 과거에서 현대까지의 방대한 역사를 알게 되면 경영을 꿰뚫는 원리 원칙이 보인다. 둘째, 스스로의 강점을 강화시킴으로써 자기 변혁을 이룩하고 항상 성장 궤도를 그리는 사람이 되라. 셋째, 지극히 평범한 인간이라도 다층적, 다각적으로 배움을 거듭함으로써 희소가치가 있는 노동, 지식노동자가 될 수가 있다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했고요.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